에베소서를 강해 설교를 시작하면서 교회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세우신 가장 고귀한 공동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 기억나십니까? 예, 기억나신다고요? 예, 2017년도 1월 8일 주일 오전 설교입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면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세우신 가장 고귀한 공동체입니다. 교회를 다니는 분들 중에 교회가 무엇인지 모르고 다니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주일 오전 예배 시간마다 교회가 무엇인지 그리고 교회가 어떻게 세워져 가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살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에베소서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를 왜 기록을 해야만 했는가에 대한 그 기록 목적을 다시 한 번 더 말씀하고 있습니다. 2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22절 보십시오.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라. 바울이 에베소서를 기록한 이유가 뭐냐 하면 바울의 사정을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기록했습니다. 성도들은 바울이 로마 감옥에 투옥되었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많이 낙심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복음을 전한 그 사도의 모습을 보니 안타까움이 밀려왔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성도들에게 내가 지금 어떤 처지에 있고 어떤 형편에 있는지를 설명할 필요를 느꼈습니다. 바울은 로마에서 가택연금으로 2년 동안 다른 사람들의 감시를 받으면서 지냈습니다. 감시를 받으니까 원하는 대로 바깥에 나가서 복음을 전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것에 대해서 불평했다 혹은 낙심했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참 놀라운 것은 바울이 바깥에 나가서 복음을 전할 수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바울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가택연금 상태에 있는 바울에게 방문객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때 바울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감옥 안에 있을 때나 감옥 밖에 자유의 몸으로 있을 때나 바울의 삶은 달라진 게 없습니다. 그것은 복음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황과 형편에 따라 바울의 삶의 목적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때가 있든지 없든지 그리고 기회가 있든지 없든지 바울은 상관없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그리고 감옥에서 바울이 한 가지 했던 일이 더 있습니다. 그것은 편지 쓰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옥중서신, 우리가 지금 말씀을 통해 듣고 있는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 옥중서신을 가택연금 당시에 바울이 기록을 했습니다. 바울의 투옥으로 낙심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장소에 상관없이 일하시는 하나님, 바울이 감옥 안에 있든지 감옥 밖에 있든지 상관없이 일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사도행전의 여러분 이 마지막 말씀입니다. 자, 이 마지막 말씀의 마지막 단어가 뭐냐면 거침없이예요. 한글 성경은 가르치더라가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데 원래 그 원문의 성경은 거침없이가 제일 마지막입니다. 복음은 예루살렘을 출발하여서 안디옥, 에베소서, 그리고 에베소, 그리고 로마까지 복음이 도착을 하게 됩니다. 거침없이 복음이 전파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 복음이 중세와 종교개혁 시대를 지나 청교도들이 미국으로 건너갑니다. 그래서 미국에 도착한 이 복음이 130년 전에 우리나라에 전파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 전파된 복음은 중국으로, 중국에서는 중동으로, 지금 중동에서는 예루살렘으로 복음이 전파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거침이 없습니다. 복음은 거침없이 지금도 전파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지난주 발대식을 시작으로 2017 VIP 초청 잔치를 알렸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복음을 전파하시고 VIP 그들을 사랑으로 섬기셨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우리의 VIP를 사랑하며 섬길 것입니다. 복음 전파는 사도행전 28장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도 사도행전 29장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은 끝난 과거가 아니라 아직도 진행되고 있는 현재 진행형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모든 족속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는 사도행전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 교회 또 한 목회자의 이 복음 전파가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 아니라 전 성도, 전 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비전이자 교회의 존재 목적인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적인 삶을 사십시오. 복음 전도자의 삶을 계속 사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사도행전 29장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베소교회 성도들이 바울의 소식을 듣게 되었을 때 마음에 큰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성도들이 바울을 염려하게 되고 바울은 그들의 그 염려를 생각하면서 그의 사정을 편지로 보내게 되고 또 성도들의 마음이 위로받는 것을 보면서 저는 이것이 교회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사정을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위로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을 머리로 모신 유기적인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바울과 성도들은 그 교회의 지체들입니다. 우리가 수직적으로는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지만 여러분 수평적으로는 서로의 사정을 알아가야 하고 서로를 위로하는 섬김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무엇이냐 하면 지체의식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조직과 집단, 혹시 여러분 계모임하고 여러분은 계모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철저하게 이해관계에 따라 이합 집산합니다. 헤어졌다가 만나고 모였다가 흩어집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이익과 연결되어 있을 때는 모이라고 강구하지 않아도 잘 모입니다. 근데 자신과의 이익과 관계없는 손해가 온다, 알아서 잘 흩어지는 거죠. 이게 세상에 있는 모임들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달라야 한다라는 것을 바울은 알았습니다. 신자는 불신자와는 다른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강조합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이것이 교회입니다. 인도에서 선교 사역을 했던 할버백 선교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전도할 시골 마을을 찾아 길을 걷고 있는데 저 앞에 뭔가 동네가 보이는 거예요. 가까이 가보니까 이 선교사님의 눈에 이상한 모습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동네 어귀에 밭에서 누군가가 이렇게 씨를 뿌리고 있는데, 아니 어른이 어른을 업고 있는 거예요. 가까이 가서 보니까 더욱 깜짝 놀랐습니다. 자세히 들여다보니 등에 업고 있는 사람은 다리는 괜찮아요. 다리는 정상인데 손이 없어요. 손이 없는 장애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업혀 있는 사람은 손은 있는데 다리가 없는 거예요. 다리가 절단된 장애인이었습니다. 두 사람이 이제 다리가 있는 사람이 다리가 없는 사람을 업고 손이 없는 사람이 손이 있는 사람을 업고 씨앗을 뿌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서 부르고 있습니다. 뿌리고 있습니다. 업고 일하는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너의 발이 되어주겠다. 업혀서 씨를 뿌리는 사람은 나는 너의 손이 되어주겠다. 그러면서 씨앗을 뿌리는 것입니다.
이 두 사람 떨어져 있으면 일할 수 없는 장애인 맞습니다. 그런데 붙어 있을 때, 함께 할 때 서로의 약한 부분을 보충해주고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부족하여도 서로를 세워주고 인정하고 높여주는 것입니다. 교회가 완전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아니라 부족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즉 교회는 발이 없는 사람에게 발이 되어주고 손이 없는 사람에게 손이 되어주어야 합니다. 한 번은 성도님의 남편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 성도님께서 평상시 예배라든지 봉사생활을 그렇게 많이 하셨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잘 몰랐습니다. 남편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제 교회 장례로 좀 해달라고 부탁이 들어와서 교회 장례를 해야 되는데 교회 장례를 하는 입장에서는 걱정이 되는 거죠. 야, 이 광고를 해도 얼마나 가겠나. 왜냐, 모르니까요. 그래서 일단은 문자 메시지를 보내고 권사님들에게 특별하게 좀 문자 메시지를 추가로 한 번 더 보냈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가정입니다. 이번 기회에 힘껏 위로하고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문자 메시지를 보내고 주일 저녁에 입간 예배를 드리는데 정말로 많은 성도님들이 그 입간 예배에 함께했습니다. 그때 그 상주되는 그 유족되는 그 집사님 성도님 하신 말씀이 뭐냐면, 저도 다음부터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저도 다음부터 열심히 돌보겠습니다. 여러분, 성도의 사정을 알고 그냥 지나치는 그대로 가는 것은 성도의 진정한 모습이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정을 안다면은 먼저 기도하고 또 시간이 있다면 찾아가서 위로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는 성도님들의 사정을 알 때 위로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위로의 은사가 많은 교회가 우리 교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때로 어떤 성도님들은 성도의 사정을 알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위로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에게 주신 건강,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시간, 여러분이 소유하고 있는 물질을 누가 주셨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고백을 하게 될 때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목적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목적대로 시간을 사용하고 건강을 사용하고 물질을 사용하는 청지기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유대인으로 성전에서 아마 제사를 드리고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는 강도를 만나 옷도 빼앗기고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마침 제사장과 레위인이 그 길을 지나가는데 그를 보고도 지나쳐 버렸습니다. 그런데 여행 중에 있는 사마리아 사람이 그를 보고 가까이 가서 상처를 치료하고 짐승에 태워서 여관으로 와서 하룻밤을 같이 보내게 됩니다. 여행 중입니다. 지금 여행 계획이 어떻게 뭐 엉망이 될 수도 있는데 하룻밤을 함께 보내게 되고, 그리고 그 여관 주인에게 부탁을 합니다. 제가 다시 돌아올 때까지 이분을 잘 보살펴 주세요. 더 드는 돈이 있으면 제가 그 돈도 지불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를 칭찬했습니까? 제사장, 레위인, 그리고 마지막 사마리아인. 누굴 칭찬했죠? 사마리아인을 칭찬했습니다. 사실 강도 만난 사람을 챙겨야 될 사람은 제사장과 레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를 돌본 사람은 유대인이 아닌 사마리아인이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위로 아닐까요? 성경적인 위로는 자신의 이해관계를 뛰어넘습니다. 여러분, 목장을 넘어 다른 목장의 목원들까지, 초원을 넘어 다른 초원의 가족들까지 돌아보고 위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문자 메시지와 카톡을 한번 통해서 위로하고 전화와 방문으로 위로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환우들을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저는 위로의 공동체로 우리 교회를 사용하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위로하는 사람으로서 우리 성도들을 훈련시키는 과정이라고 믿어요. 그래서 여러분, 특별히 환우들 수술 전후에 있는 분들이 있다면 위로하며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우는 자와 함께 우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그리고 웃는 자와 함께 웃으며 진정한 지체의식을 가진 위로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에베소서를 가지고 성도들에게 전달할 임무를 맡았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오늘 성경에 보면 두기고가 나옵니다. 여러분, 두기고 어떤 사람입니까? 21절을 보십시오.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사랑을 받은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이 바울은 에베소서뿐만 아니라 골로새서에서도 이 두기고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니라. 여러분, 에베소서하고 골로새서에서 이 두기고에 대한 바울의 기록한 것이 또 비슷해요. 첫 번째, 두기고가 어떤 사람이냐면은 사랑을 받는 형제였습니다. 두기고와 바울은 여러분 인간적으로 굉장히 친밀한 관계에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바울이 기록한 이 에베소서뿐만 아니라 골로새서, 그리고 목회서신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디모데 전후서와 디도서를 두기고를 통해서 전달하게 됩니다. 여러분, 당시에는 황제의 우편 외에는 우편 서비스가 제공되지 않고 사람이 인편으로 편지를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하나가 아니라 자그마치 5권의 성경을 한 사람에게 부탁했다는 것은 얼마나 바울이 두기고를 신뢰하였는가, 믿었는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두기고는 바울과 친밀했을 뿐만 아니라 바울의 서신을 받게 될 에베소교회 성도들에게도 잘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두기고는 바울의 사랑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에게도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두기고는 교회의 리더십에게도 사랑을 받았고 교인들에게도 사랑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을 받는다라는 것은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두기고는 바울의 인정도 받았고 성도들의 인정을 받았습니다. 인격적으로 흠잡을 데가 없는 성숙한 신앙 인격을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니 이 바른 관계가 사람들에게서도 나타난 것입니다. 그러면 성숙된 교회가 어떤 교회냐면 성숙한 신앙 인격이 많은 성도들이 모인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는 성숙한 신앙 인격을 가진 성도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여러분, 성령의 9가지 열매 아시죠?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저는 성도님들 만나볼 때마다 이 성령의 9가지 열매가 있는 성도들이 많은 교회가 우리 교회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중직자들과 제직들이 이 열매가 많아요. 사랑부터 절제까지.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인정받는 일꾼들이 많은 교회라는 것이죠. 두기고는 인정받는 일꾼뿐만 아니라 진실한 일꾼이었습니다. 성경은 두기고를 이야기할 때 그냥 단순한 심부름꾼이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한 신실한 사람이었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두기고가 언제 만났을까요? 성경은 에베소에서 바울이 3년 동안 목회를 할 때 두란노 서원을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두란노 서원에서 말씀을 가지고 가르치게 되는데 그때 모였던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두기고였다라고 생각합니다. 두기고는 바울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가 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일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두기고를 볼 때 바울은 이 마음을 놓고 일을 맡길 수 있는 거예요. 왜냐? 믿을만 하니까, 책임질만 하니까 맡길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보십시오. 바울과 두기고가 사역자와 또 평신도의 관계지만 더 놀라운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동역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밥 한 끼 먹고 함께 놀러 가는 것도 인간적으로 친밀하지만 그와 더불어 더 친밀한 것은 뭐냐 하면 함께 말씀을 놓고 고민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 나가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그게 바울과 두기고의 관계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이라는 한 목적 가지고 한 방향을 바라보고 걸어갔습니다. 여러분 한번 돌아보세요. 여러분에게는 바울과 같은 사람이 있습니까? 두기고와 같은 동역자가 있습니까? 교회 리더십들과 성도들이 이 바울과 두기고와 같이 친밀해질 수 있기를 바라고, 또한 하나님의 일을 함께 할 수 있는 동역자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인정하십시오. 먼저 그들을 인정하시고 그들에게 믿음을 줄 수 있는 신실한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 끝까지 헌신할 수 있는 진실한 일꾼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VIP 초청 잔치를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교회가 올해로 설립 40주년을 맞이하면서 다양한 행사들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준비하는 분들뿐만 아니라 주변에서 좀 지켜보고 있는 분들도 함께 서로가 서로를 인정하고 칭찬하고 믿고 맡기는 신실한 모습이 많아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바울은 축복 기도를 서 서신들을 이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23절을 읽습니다. 23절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자, 이게 평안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데, 평안은 뭐냐면 안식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안식은 뭐냐 하면 소유에서 자유롭게 됨으로 얻을 수 있는 넘치는 풍요로움입니다. 결국 안식은 뭐냐? 자유입니다. 여러분을 꽉 잡고 있는 세상의 욕망, 세상의 그 성취와 성공으로부터 자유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참된 안식을 누리고 있습니까? 어떤 집사님 가게에 가면 이런 게 붙여져 있죠. 주일에는 쉽니다. 무슨 말입니까? 주일에는 장사 안 합니다. 그죠? 내 영혼이 안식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그거예요. 주일에 평일보다 더 많은 시급을 주더라도 주일에는 쉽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주일에는 쉽니다. 왜냐? 내 영혼이 쉬고 싶습니다. 주일은 무슨 날이냐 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식을 누리는 날입니다.
불신자들은 소유에서 안식을 찾지만 신자들은 주님 안에서 안식을 찾습니다. 여러분, 불과 몇십 년 전만 하더라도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 또 혹은 여러분의 부모님들 아침 인사를 어떻게 했습니까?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또 하나 더 합니다. 진지 잘 잡수셨습니까? 못 먹었으니까. 예. 못 먹었으니까 밥 먹었습니까? 안 먹었습니까? 그게 아침 인사였습니다. 근데 요즘 어떻습니까? 못 먹은 게 아니죠. 아침도 먹고 점심도 먹고 저녁도 먹고 하루에 몇 끼 먹죠? 세 끼. 그래서 삼식이. 거기다가 한 끼 더 먹어요. 퇴근하고 한 끼 더 먹고, 예. 네 끼, 중간에 간식. 이제는 못 먹어서 걱정이 아닙니다. 너무 많이 먹어 걱정이에요. 그런데 우리 마음은 평안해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은 그 마음 안에 평안이 없습니다. 뭐죠? 평안은 소유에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럼 평안이 소유에 있으면 신경정신과 의사들은 사실 실직자가 되는 게 맞아요. 과거보다 훨씬 더 소유가 많아졌는데도 신경정신과를 찾는 사람은 더 늘어나고 있거든요. 평안은 소유에 있지 않습니다. 평안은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찬양하며 고백하지 않습니까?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바울은 성도들에게 이제 믿음을 겸한 사랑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은 믿음으로부터 출발합니다. 사랑은 믿음과 붙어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라. 우리가 흔히 사랑이라 이야기하면 감정인데 사실은 기독교의 사랑은 믿음 위에 기초한 사랑입니다. 남녀가 사랑해서 결혼하여 부부가 되었습니다. 남편이 아내 믿지 못하고 아내가 남편을 신뢰하지 못하면 그 사랑 오래가기 힘들 수 있습니다. 감정은 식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에 기초한 사랑, 서로가 신뢰하는 거예요. 남편이 아내를, 아내가 남편을 신뢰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랑은 지속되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도 그랬습니다. 환경과 형편과 인종과 직업은 다 달랐어요. 유대인, 이방인, 종의 주인, 노예의 주인, 노예, 가부장적인 아버지, 어린아이 같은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수님을 함께 믿을 때에, 그 사랑 안에 거할 때에 중간에 막힌 벽이, 막힌 담이 무너지고 하나가 되었습니다. 바울은 마지막으로 그들을 축복합니다. 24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그리스도인에 대한 정의가 24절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누구냐? 그리스도인은 변함없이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변함없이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그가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 사랑이 변하면 더 이상 사랑이 되지가 않습니다. 변함없는 사랑이 진실된 사랑입니다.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 사랑, 그리고 지금 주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동일한지 아니면 혹시 변했는지를 우리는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결혼 예배를 드릴 때에 주례자는 신랑과 신부에게 이런 서약을 하도록 합니다. 오늘부터 한평생 길이 사랑하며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강건하거나 병들거나 부유하거나 가난하게 되는 모든 경우에도 사랑하고 존중히 여기며 도와주고 보호하며 진실한 부부로서 일정한 부부의 신의와 순결을 굳게 지켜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을 이끌어 나가기로 하나님 앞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굳게 서약합니까? 서약하신 거 기억나십니까? 예. 부부가 기쁘고 건강하고 부유할 때 사랑합니다. 그 사랑은 크게 멈추지 않습니다. 슬프고 병들고 가난하게 되었을 때도 사랑하는 게 부부입니다. 쉽지 않지요. 근데 왜 이것을 우리가 지키려고 노력합니까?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약속했기 때문에. 약속했기 때문에 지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뭐냐? 그리스도와 결혼한 사람이에요. 우리는 그리스도와 결혼하면서 이미 약속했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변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일평생 주님 사랑하는 것 변하지 않겠습니다. 오늘처럼 비가 와도 주님 사랑하겠습니다. 내일이 만약 날씨가 맑아도 내가 주님 사랑하겠습니다. 날씨에 따라서, 형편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건강에 따라서 내가 일이 잘 되든 잘 안 되든, 내가 계획한 것대로 뭔가 성공하든 아니면 실패하든 변함없이 주님을 사랑하겠습니다. 그 고백이 우리 예수님 처음 만났을 때 했던 신앙의 고백이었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사랑을 가로막고 있는 장애물이 있습니까? 그 장애물을 옮겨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그 장애물을 치우도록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치울 수 있도록 노력하십시오. 그 장애물이 치워질 때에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이 있기를 바라고 또 하나님 여러분이 주시는 사랑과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자리에서 함께 일어나시겠습니다. 자리에 일어나시기 불편하신 분들은